예, 학교 다닐 때 보면은 이제 선생님들이 수업 시간마다 출석을 확인하는 이런 출석부라는 게 있었습니다. 자, 이거 기억하십니까? 예, 한국에서 이제 학교 다니신 분들은 이렇게 생긴 출석부 다 기억하실 텐데요. 자, 그럼 여러분들은 이 출석부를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뭐 출석부가 출석부지 무슨 생각이 또 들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요, 이 출석부라고 하면 중학교 때 이 출석부로 선생님한테 엄청 맞았던 기억이 납니다. 당시엔 뭐 선생님이 학생을 때리는 게 다반사였지만 제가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당시 교육부 지침에 이 출석부는 체벌의 도구가 될 수 없다라는 말을 들었었거든요. 자, 그런데 어느 날 선생님 한 분이 이 출석부로 저를 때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잘 타일러서 그 얘기를 드렸습니다. 선생님, 출석부는 체벌의 도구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예, 제가 그 얘기를 하고서 그날 그 출석부로 정말 엄청 두들겨 맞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이후로 이 출석부를 볼 때마다 그때 죽도록 맞았던 그 생각이 난다는 건데요. 저는 그래서 이제 교회에서 안내하시는 분이 이제 출석부 가지고 교인들 현황, 출석 현황 체크하시는 것만 봐도 그때 두들겨 맞았던 생각이 납니다. 자, 이 출석부라는 게 다른 사람들에겐 그냥 출석부지만 저에게는 좀 특별한 느낌을 주는 그런 물건이라는 거죠. 자, 그런 거 다 있으실 겁니다. 자, 이 지역에서는 볼 일이 없지만 한국이나 제가 동부 살았을 때 눈이 많이 내리고 있으면 어린아이들은 와, 눈 온다, 신난다 이런 마음이 생기지만, 자, 어른이 되면 좀 달라지죠. 자, 어떤 생각이 들죠? 아이고, 큰일 났네. 저 눈 언제 다 치우나. 예, 눈 오면 잠깐 좋다 말고 이런 걱정부터 든다는 겁니다. 특히 우리 남자들은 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엄청나게 눈이 많이 오면 군대에서 눈 치우던 생각이 나서 아찔합니다. 그래서 눈이 쌓여 있는 것만 봐도 이 눈을 언제 다 치울지 불안한 마음부터 드는 것이 사실이라는 거죠. 자, 이와 같이 우리가 어떤 장소, 어떤 물건을 생각할 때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또 저에게는 출석부처럼 내 개인적으로만 갖고 있는 그런 나만의 특별한 느낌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인데요. 예루살렘은 하나의 도시의 이름이죠. 자, 예루살렘의 또 다른 이름은 시온입니다. 우리가 흔히 시온산이라고 하는데 예루살렘이라는 이 성 자체가 사실은 시온산 이 윗봉우리를 깎아가지고 만든 도시인데요. 굉장히 오래된 도시고 다윗 왕 때부터 이스라엘의 수도로 정해졌습니다. 자, 그런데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수도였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예루살렘 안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다는 거였습니다. 지금이야 우리가 어디에 있든 기도할 수 있고 어디에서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믿지만 옛날엔 안 그랬었죠. 오직 성전에서 기도해야 하나님하고 직통으로 연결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자, 예루살렘 혹은 시온성. 자, 이 도시의 이름을 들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이미지들을 머릿속에 떠올리십니까?
이곳은요, 그 먼 옛날 다윗과 솔로몬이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곳이었고요. 수많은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곳입니다. 또 이제 다음 주 종려주일 때 나누겠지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해 걸어갔던 그 발걸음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잊을 수가 없죠. 자, 그래서일까요? 우리는 이 도시 이름을 들을 때마다 뭔가 거룩한 장소라고 하는 어떤 동경심이 생기는 것을 숨길 수가 없죠. 마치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이 도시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고 저 높이 하늘 어디엔가 있는 어떤 고귀한 장소가 아닐까 하는 그런 착각마저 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도 예루살렘을 직접 방문해 보신 분이 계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예루살렘 직접 가보니까 어떻습니까? 정말 도시가 광채가 나고 사람들도 다 거룩해서 이 천사들처럼 하얀 옷 입고 다니나요? 자, 여러분들은 거기서 어떤 감정을 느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거기 가봤지만 저는요, 그냥 그랬습니다. 그냥 오래된 도시라서 그런지 좀 복잡하고 사람들은 불친절하고, 제가 갔을 때가 이제 9.11 전이었는데도 거기 팔레스타인 사람들과 유대인들 간에 미묘한 갈등이 있었고요. 유난히 테러에 대한 공포가 심했던 좀 끔찍한 도시였습니다. 실제로 제가 예루살렘을 방문했던 게 2001년도 7월 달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9.11 테러가 언제 났는지 다 기억하시죠? 2001년 9월 11일, 즉 제가 그곳을 방문한 후에 딱 두 달 있다가 그 9.11이 났습니다. 자, 9.11이 터지고 나니까 이스라엘 안에서도 수많은 폭탄 테러가 터졌습니다. 그때 얼마나 테러가 많았냐면요, 9.11 이후에 3년 동안 이스라엘에서 이 자살 폭탄 테러가 100번이 넘게 있었습니다. 당시에 거기 제가 갔다 온 지 얼마 안 된 곳이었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뉴스로 이렇게 테러가 났다고 하는 장소들을 쭉 보는데 다 제가 가봤던 곳들이었습니다. 불과 이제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제가 차를 렌트했었던 그 호텔 로비에서 자살 폭탄 테러가 있었고요. 제가 열심히 돌아다녔던 그 예루살렘 재래시장에서도 테러로 수십 명이 죽었습니다. 예루살렘에 다녀오신 다른 분들은 그 도시를 어떻게 기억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저한테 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이것은 거룩한 도시가 아니고요, 위험한 도시, 잘못 갔다가 혹시 뭔 일이 벌어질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안타까운 곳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2000년 전에 예수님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은 이 예루살렘에 대해서 어떻게 느꼈을까요? 저처럼 테러가 많은 곳이라고 느꼈을까요? 예, 그것도 사실 맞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요, 로마 식민지였기 때문에 로마로부터 독립을 원하는 사람들 중에서 약간 좀 과격한 사람들은 로마 사람들이나 로마 군대에 대해서 테러를 가하곤 했습니다.
우리나라 독립운동 하던 거랑 비슷한데요. 그래서 로마 정부는 항상 유대인들이 많이 모여드는 이 명절 때마다 예루살렘의 치안을 유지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했습니다. 로마 정부뿐 아니라 당시 유대의 지도자들은 혹시라도 예루살렘에서 이 소요 사태가 발생하지 않을지 늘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었습니다. 당시엔 그곳에 왕이 없었기 때문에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이 이 유대 사회를 다스렸는데요. 이들은 자칫 민란이 나서 로마 군대와 혹시 적이라도 두지 않을까 노심초사하면서 알아서 민란을 일으킬 만한 사람들을 미리 잡아넣었습니다. 제가 방금 예수님 당시에 유대 지도자들, 제사장들, 서기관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사람들이 로마에 대해서 적대감을 갖고 테러를 일으키지 않는지 항상 촉각을 세우고서 이것을 막으려고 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반면에 다른 한쪽에서는 로마 군대를 몰아내고 유대인들의 독립된 국가를 만들려고 하는 이 독립운동이라고 불러야 될까요? 아무튼 엄청난 노력들이 있었습니다. 자, 이들은 똑같은 유대인들입니다. 자, 테러를 일으키려고 하는 자들하고 테러를 막으려고 하는 자들이 있었고요. 이들이 서로 힘겨루기를 하던 상황이 바로 예수님이 살던 때의 가장 큰 사회 갈등이었다는 겁니다. 자, 이 상황에서 아주 기묘한 사람 하나가 이 관계 사이로 끼어듭니다. 테러를 원하는 사람들, 제가 이제 테러라는 과격한 표현을 쓰긴 했지만 이들이 하려고 했던 것은 테러라기보다는 무력 독립운동에 가까웠겠죠. 자, 이들이 로마로부터 독립을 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키플레이어가 필요합니다. 자, 누가 필요하죠? 바로 이스라엘의 독립을 주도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누군가가 왕이 있어야 더 많은 사람들에게 호응을 얻고 이 독립을 쟁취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당시에 우리가 아는 사람 중에서 그렇게 할 만한 임금님감이 누가 있었죠? 여러분들 딱 떠오르실 겁니다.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자, 잘 보세요. 사람들에게 인기도 많았고요. 기적도 일으켰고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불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몰려들었고 왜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부르면서 따라다녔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이쪽 그룹에서 원하던 그 왕이 될 거라 믿었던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사람들은 예수님이 그냥 예루살렘을 방문하러 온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었던 이 로마 군대를 무찌르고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등극할 것이라고 믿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렇게 뜨게 되니까 누가 또 위기감을 느끼게 되죠? 이쪽 반대쪽에 있는 이 종교 지도자들 입장에서는 이런 상황들이 불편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나마 유대 땅의 평화를 유지하고 있는 이유가 로마가 무력으로 사람들을 제압하지 않고 나름 자체적으로 유대인끼리 자기들 종교와 자기들 문화를 가지고 살 수 있도록 내버려뒀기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자칫 민중들이 민란이라도 일으킨다면, 특히 이제 로마를 향해서 적대적인 테러라도 벌인다면 지금 유지되고 있는 이 아슬아슬한 평화조차도 더 이상 지켜지지 못할 거라고 그렇게 생각했다라는 거죠. 자, 이 아슬아슬한 상황에서 예수라는 사람이 엄청난 인기를 얻으면서 저쪽에 있는 갈릴리 땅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계속 걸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유대 지도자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죠? 보아하니까 예수라는 사람이 정말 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이 예수 쪽에 붙어야겠다. 자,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솔직히 유대 지도자들 중에서 아주 적은 수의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하기는 했었습니다. 자, 누가 있죠? 예수님을 직접 만나서 얘기를 나눴던 니고데모라든지 아니면 몇몇 바리새인들이 있었는데요. 그들은 예수님이 정말로 유대인의 왕이 될 자격을 갖췄다라고 믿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대부분의 유대 지도자들은 정반대로 생각했죠. 예수는 어떤 사람이다? 위험한 사람이다, 이렇게 규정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했죠? 요한복음 11장에는요, 이들이 공식적으로 예수에 대해서 한참 토론했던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죠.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이 예수라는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자, 어떤 표적이죠? 유대인의 왕이 될 것 같은 표적을 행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들이 그를 믿을 것이요. 자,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자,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죠. 유대인들은요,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이 치솟는 인기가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이대로 예수를 두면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그리고 이 중간에 한마디가 생략됐죠. 예수와 이 사람들을 통해서 로마에 항거하는 독립운동이 일어나게 되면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간다라는 거죠. 자, 결국 이 회의에 모인 사람들은 어떤 결론을 내리게 되죠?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위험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를 했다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번에는 예수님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단 예수님은 그 두 집단의 갈등과 이쪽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이 계획들을요, 알고 계셨을까요? 모르고 계셨을까요?
아셨을까요? 모르셨을까요? 예, 저는요, 제가 예수님 시대에 살았다면 예수님이 혹시라도 하나님의 아들도 아니고 하나님과 동등한 분도 아니었다 할지라도 정말 예수님한테 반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이거 다 아셨습니다. 사람들이 독립을 원하는 욕망도 알고 있었고요. 그래서 그들이 자기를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리고 한쪽에선 그걸 막으려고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이 유대 지도자들의 음모도 다 알고 계셨다라는 거죠. 자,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말씀이 이렇게 됩니다. 자, 예수님은 유대를 다스리는 지도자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모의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죠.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신 건데요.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자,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이 없다는 게 무슨 말이죠? 물론 이거 이제 지난번에 새벽 기도 때도 나눴지만 원래 이 이야기가 이루어진 건 갈릴리 땅에서입니다. 그래서 갈릴리 땅에서는 자기가 죽을 리가 없다라는 말씀 하나. 그리고 예루살렘은요, 다윗 왕 이후로 항상 이스라엘의 수도였습니다. 예루살렘에 늘 왕궁이 있었고 또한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는데요. 수많은 왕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서 자신들의 정치적이고 종교적인 권리를 이용해서 때로는 선량한 백성들을 괴롭혔고 또 진언을 하는, 옳은 말을 하는 예언자들을 어떻게 했죠? 죽였습니다. 이것저것 죄목을 붙여서 하나님의 올바른 말씀을 전하려고 했던 수많은 선지자들이 예루살렘 안에서 죽어갔다는 겁니다. 오랜 세월 동안 거룩한 도시라고 불렸던 이 시온성, 예루살렘 성 안에서 자행되어 왔던 그런 불편한 진실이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는 급기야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까지 죽이려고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예수님은 이 얘기를 듣고 뭐라고 하셨죠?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여전히 갈 길을 가야 한다. 선지자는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자, 예수님의 이 말씀 너무나 비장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에게는요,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이 도시는요, 자신이 죽을 장소였습니다. 예수님 입장에서는요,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자신의 죽음 또한 점점 가까워지게 되는 거죠. 그럼에도 예수님은 결코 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자, 우리는 지금 그 이유를 알고 있죠. 예수님에게는 죽음의 공포를 넘어서는 우리 영혼에 대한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끝끝내 걸어가셨고요. 그의 소중한 목숨까지도 십자가에 바치셨다라는 거죠. 자, 누굴 위해서라고요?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주님은 자신의 죽음이 예고되었던 예루살렘을 향해서 걸어가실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사랑하는 우리 벧엘교회 교우 여러분, 지금 우리는요, 사순절이라고 하는 1년 중에 가장 경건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걸어가셨던 그 길을 우리가 주님을 생각하며 그대로 우리도 따라 걷는 너무나도 특별한 시간이죠. 특별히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자신의 죽음을 무릅쓰고 예루살렘으로 순종하며 나아갔던 예수님의 그 마음을 헤아리시기 원합니다. 그 마음을 헤아릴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예수님의 그 간절한 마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얘기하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누구의 마음이죠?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자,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의 죽으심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사명은 명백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 자신을 낮추고 죽기까지 순종하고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예수님처럼 우리도 예루살렘을 향해서 걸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예수님에게 있어서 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곳은 자신이 죽을 장소였습니다. 이 말 못하는 짐승들도 도살장에 끌려갈 때는요, 기가 막히게 알고서 거기로 안 가려고 발버둥 친다고 하죠. 그리고 거기로 끌려가는 내내 그 알 수 없는 불안감으로 인해서 눈물을 흘린다고 합니다. 예수님에게는요, 예루살렘을 향해 걷던 그 길이 바로 그런 도살장에 끌려가는 죽음의 길이었습니다. 정말 가기 싫고 정말 돌이킬 수만 있다면 결코 걷고 싶지 않은 그런 길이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죽기까지 그 길을 걸어가셨고 우리에게 순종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자된 우리들도 예수님을 따라서 예루살렘을 향해 계속 나아가야 되겠죠. 자, 왜 우리도 그 길을 걸어가야 한다고 했죠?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삶 속에서 어디가 예루살렘입니까? 도대체 어디가 우리가 순종하면서 걸어가야 할 그 길인 걸까요? 예수님이나 이 제자들이 했듯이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들 다 멈추고 가정 다 버리고 어디 선교지로 떠나서 거기서 우리가 순교해야 된다는 얘기인가요? 자, 그게 아니죠. 예루살렘은 많은 사람들에게 거룩한 장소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에게는 또 선지자들에게는 예루살렘이란 곳은요, 사람들의 욕망과 이기심이 가득한 장소로 보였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들에게 거룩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이 욕망과 이기심이 가득한 그런 장소가 어디에 있죠?
예, 바로 우리 한인교회가 그런 곳이죠. 하나님의 거룩한 전이지만 동시에 우리 한인들의 이기적인 욕망들이 뒤섞여 있는 곳입니다. 제가 예전에 동부에 살 때요, 이 스몰 비즈니스 하시는 우리 한인들을 보면 일주일 동안 일하는 곳에서 이 coworker들에게, customer들에게 그다지 존중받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거기서 이제 흑인 고객들이 대다수였는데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흑인하고 한인들은 서로를 무시합니다. 매일 이 1센트 때문에 이거 안 깎아주려고 하루에 몇 번이나 소리 지르고 싸워야 되고요. 정말 돈 때문에 일하는 거지 그 일이 좋아서 일하시는 분은 거의 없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주일만 되면요, 평소에 안 입던 좋은 옷 입고 평소에 가게에 이제 끌고 가면 절대로 털리기 때문에 안 되는 너무나 좋은 차를 끌고서 교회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말이 통하는 한인들끼리 서로 인정받으려고, 서로 대접받으려고 서로를 함부로 하고 서로 욕심을 부리고 있죠. 자, 제가 이제 이 서부로 이사 왔는데요. 우리 캘리포니안들은 뭐가 좀 다릅니까? 다를 바가 없죠. 서로 인정받겠다고 그 욕심들 때문에 자기들끼리 상처 입고 갈등하고 무너지고 그리고 다시는 안 보겠다고 서로 등 돌리는 것이 바로 우리 한인교회의 현실입니다. 이곳이야말로 거룩하면서 동시에 욕망으로 가득 차 있는 그런 장소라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진짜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라면, 우리가 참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이곳 교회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요? 예수님처럼 우리가 이곳에서 죽어야 합니다. 예, 우리가 죽을 정도로 낮아지고 겸손해져서 서로를 섬겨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죠. 또 우리 한인들에게 교회만 그렇게 거룩하고 동시에 추한 곳이 아니죠. 우리의 가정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밖에서 일하면서 힘들고 지치니까 자, 이 가정에 와서 어떻게 하죠? 가족끼리는 만만하고 편하니까 그 편하다는 이유로 함부로 하게 되죠. 본래 가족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약하고 어리석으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족이라고 하는 서로 의지하고 의지하고 사랑할 수 있는 공동체를 주신 거죠. 자, 그런데 우리는 가족들에게 어떻게 하고 있죠? 내가 마음이 편하다는 이유로 우리 아내, 우리 남편, 자녀들을 제대로 존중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내 감정이 시키는 대로 함부로 대하곤 했죠. 자, 원래는 어떻게 했어야 된다고요? 우리가 죽어야 할 장소입니다. 우리가 낮아지고 겸손해져서 우리 남편, 우리 아내, 우리 자녀들을 주님 안에서 섬겨야 할 것이 바로 우리 가정이라는 거예요.
사실 가정에서뿐만이 아니죠. 여러분들이 일하고 계시는 직장, 같이 일하는 코워커들에게 그리고 커스터머들에게 우리가 낮아짐과 겸손과 섬김의 마음을 굳이 직장에서 숨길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쇼핑 다니는 마켓도, 밥 먹으러 가는 음식점에서도, 길거리에서 마주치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겸손함과 친절함을 가져야겠죠. 그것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걸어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오늘 이 사순절을 시작하는 다섯 번째 주일입니다. 이제는 딱 2주가 지나면요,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하고 기뻐하는 부활절이 다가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예루살렘을 향해서 걸어가셨던 예수님의 그 마지막 거룩한 여정에 여러분들을, 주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여러분들을 이 자리로 초대하고자 합니다. 앞으로 2주 동안만이라도 우리가 예루살렘을 향해서 그 죽음과 낮아짐의 길을 걸어가셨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우리의 교회, 우리의 가정, 그리고 우리의 일터, 그리고 우리가 발을 딛는 모든 곳에서 예수님처럼 우리가 죽고 우리가 낮아지고 우리가 섬기는 삶을 살아보길 원합니다. 그리고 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거룩한 여정이 끝나고 주님께서 부활하실 때 우리도 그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여 주님과 함께 부활의 기쁨을 누리시는 우리 베델교회 교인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 힘든 발걸음을 옮겨주시고 친히 십자가에 달리사 욕망과 이기심이 가득한 그 예루살렘 성읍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 주셨던 그 은혜와 사랑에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도 주님을 쫓아 예루살렘을 향하여 겸손히 걸어가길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의 가정에서, 일터에서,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이곳 베델교회 안에서 낮아짐과 겸손함으로 다른 사람들을 진심으로 섬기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